오늘은 구단가치 1조에서 10조 사이 공경 최상위 랭커 금카 스쿼드 첫 번째 첼시 20개 팀을 소개하겠습니다. 5조 급여 260 스쿼드, journeyman 드록바와 캡꿀, 22 챔덕배와 첼졸라입니다. 6조 금카 스쿼드입니다. 토레스와 드록바 금카의 UT 램파드 은카입니다. 2조 스쿼드입니다. 급여 260의 journeyman 에토를 원톱에 사용했습니다. 8조 첼시입니다. 급여 260의 UT 에토와 룽굴, 첼졸라, UT 조콜입니다. 3조 급여 260 스쿼드입니다. UT 셰우첸코의 RTN 굴리트, 페드로입니다. 9조 첼시 금카 스쿼드입니다. 톱에 루카쿠, 윙의 마운트를 사용했습니다. 9조 스쿼드입니다. 24TOTS 오바메양과 모먼트 램파드를 사용했습니다. 이번 3조는 잭슨과 파머, 안젤로와 카이세도, 무드리크 등 새 선수가 많이 보이네요. 6조 금카 스쿼드입니다. 맥셰우첸코와 덕배, 조콜, 푸티, 페르난데스 금카입니다. 여기도 6조 금카 스쿼드입니다. 콘 토레스의 살라를 사용했습니다. 3조 스쿼드입니다. 톱에 굴리트, 공미의 로스 바클리가 들어왔습니다. 3조 첼시입니다. 이번엔 UT 램파드와 콘 졸라를 윙에 사용하였습니다. 1조 첼시입니다. 6카와 7카를 5카로 하향하면 싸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4조 첼시 금카 스쿼드입니다. NTG 에토 금카와 스털링 금카를 사용했습니다. 2조 첼시입니다. 콘드록바를 사용한 스쿼드입니다. 5조 금카 스쿼드입니다. 윙의 무드리크, 수비진의 새로운 선수들이 많이 보입니다. 7조 첼시 금카 스쿼드입니다. 요즘 사용하는 3백 전술입니다. 2조 첼시입니다. 급여 258에 UT 토레스를 사용한 스쿼드입니다. 1조 첼시입니다. 급여 260 꽉 채운 스쿼드입니다. 정석이네요. 마지막 7조 급여 260 스쿼드입니다. UT 셰우첸코 은카를 사용했습니다. 두 번째 레알마드리드 20개 팀을 소개하겠습니다. 5조 레알 스쿼드입니다. 기간 한정 팀 컬러 8명을 받은 제로톱 스쿼드입니다. 6조 레알 급여 260 스쿼드입니다. 수미의 벨링엄과 발베르데를 사용했습니다. 8조 금카 스쿼드입니다. 갈락티코 1기 특성을 받은 스쿼드입니다. 8조 레알 급여 260입니다. 방탄두 7카와 에레노나우두 투톱입니다. 9조 레알마드리드 급여 260 금카 스쿼드입니다. 7조 레알 특성 팀 컬러 기간 한정 8명 스쿼드입니다. 1조 레알 스쿼드입니다. 콘 반니 원톱에 모드리치 하지와 피구를 사용했습니다. 7조 레알 스쿼드입니다. 콘 푸스카스와 호카를 사용하고 폼에는 비정상이네요. 3조 레알입니다. 10명이 특성 팀 컬러를 받는 스쿼드입니다. 8조 레알입니다. 콘 우고 산체스와 지단, 22TOTS 호날두 6카를 사용했습니다. 5조 레알 스쿼드입니다. 콘 카카와 방탄두 7카를 사용했습니다. 3조 레알 마드리드 스쿼드 10명의 특성 팀 컬러를 받았습니다. 3조 레알 금카 스쿼드입니다. 방탄 라울과 메카카, 세이도르프까지입니다. 3조 급여 260 스쿼드입니다. 우산 원톱의 카마빙가 원볼란치입니다. 5조 레알 스쿼드입니다. 특성팀 컬러 기간 한정 9명 적용 스쿼드입니다. 1조 레알 스쿼드입니다. 특성팀 컬러까지 꼼꼼하게 챙겼습니다.
9조 레알 급여 260입니다. 콘 지단과 베컴, 메코카 금카를 사용했습니다. 4조 레알 스쿼드입니다. 10명의 특성 팀 컬러를 받는 스쿼드입니다. 1조 레알 스쿼드입니다. 토베 RTN 호날두 6카와 베컴을 윙에 사용하였습니다. 7조 레알 급여 260 스쿼드입니다. 벤제마와 벨링엄, 비니시우스와 호드리구입니다. 세 번째 바이에른 뮌헨 20개 팀을 소개하겠습니다. 4조 뮌헨입니다. 특성 팀 컬러를 9명 받고 24TOTS 무시알라를 사용했습니다. 3조 뮌헨입니다. 총 10명의 특성 팀 컬러를 받았습니다. 8조 뮌헨 금카 스쿼드입니다. 게르트 밀러와 클로제 금카를 사용했습니다. 6조 뮌헨 급여 260입니다. 레반과 마네, 페리시치와 그나브리 조합입니다. 1조 뮌헨 금카 스쿼드입니다. 코만과 마테우스, 발락과 샤키리 금카입니다. 8조 뮌헨 금카 스쿼드입니다. 케인과 페리시치, 샤키리와 리베리 금카입니다. 8조 뮌헨 급여 260 스쿼드입니다. 전방에 밀러와 무시알라를 사용했습니다. 5조 뮌헨 급여 260 스쿼드입니다. 무시알라와 리베리, 키미히를 사용했습니다. 7조 뮌헨 금카 스쿼드입니다. 레반과 케인, 샤키리와 페리시치 금카입니다. 3조 뮌헨 급여 260 스쿼드입니다. 뮌헨은 급여를 잘 맞춰 사용하네요. 7조 뮌헨 스쿼드입니다. 전방에 레반과 페리시치, 윙어의 마네와 그나브리입니다. 4조 뮌헨 급여 260 스쿼드입니다. 3백 포메이션 스쿼드입니다. 5조 뮌헨 스쿼드입니다. 마즈라위 금카를 윙백으로 사용했습니다. 9조 뮌헨 급여 260 스쿼드입니다. 케인과 리베리, 크로스와 마테우스입니다. 2조 뮌헨 스쿼드입니다. journeyman 파펜과 콘 발락을 전방에 사용했습니다. 6조 뮌헨 스쿼드입니다. 리로이 사네와 토마스 밀러를 사용했습니다. 5조 뮌헨 스쿼드입니다. K23 김민재 6카를 사용하였습니다. 1조 뮌헨 급여 260 스쿼드입니다. 가성비 스쿼드입니다. 2조 뮌헨 급여 260 스쿼드입니다. 급여와 특성까지 챙긴 스쿼드입니다. 마지막 9조 뮌헨 스쿼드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